네, 어느덧 새해가 된 지 벌써 삼 주가 지났습니다. 네, 어, 아시다시피 저는 지금 청년들과 함께 모임을 하고 있는데요. 청년들과 이제 첫 주에 함께, 어, 새해 다짐과 목표에 대해서 함께 좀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음, 어, 청년들이 아무래도 이십 대 중반인 점을 생각해 봤을 때 다들, 어, 자신들의 진로를 탐색하고 있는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나의 진로를, 진로에 대해서 더욱더 알아가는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 되기 바랍니다 라고 기도를 했고요. 두 번째는 건강에 대해서 저희 청년들이 참 젊은데도 건강에 대해서 이미 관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건강에, 어, 더욱더 회복되기를, 아니면 헬스 이런 피트니스 통해서 건강이 또 더욱 튼튼해지기를 이제 하는 기도 제목들이 많았고요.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온전한 아들, 딸 되기를, 그래서 하루하루 큐티하는 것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들을 이제 기도하는 청년들도, 어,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다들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새해 목표를 이야기하면서, 어, 한 가지 이렇게 붙였죠. 뭐라 얘기했냐면, 이제 새해 첫 시작이니까 이렇게 하기 원해요. 자, 이제 일월부터는 이렇게 하기 원해요. 자, 새롭게 이렇게 하기 원해요. 네, 어, 우리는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해를 맞이하여서, 어, 새로운 목표들을 다짐하고는 합니다. 어, 우리가 새로 시작, 우리가 하는 새로운 시작함에는 어떠한 특별함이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매번 우리도 아시, 아시겠지만 마음 먹는다고 해서 그 마음 먹고 행하기가 참 쉽지 않죠. 그렇기에 무언가를 결심하고 하는 데는 모두 다 알다시피 어, 어떠한 특별한 새로움이 필요한 저희입니다. 어떤 것들이냐면 새해 또는 생일날, 뭐 새학기이기 때문에 인생에 어떤 큰 변동이 있었을 때, 어, 그러한 새로운 시작들을 우리는 계기를 통해서 할 수 있게 되죠. 어, 실제로, 어, 이제 통계를 보면은, 어, 일월 달이 가장 헬스장, 어, 이런 피트니스 센터가 가장 등록이 많다고 합니다. 또 두 번째로는 독서실이나 도서관 등이 가장 등록이 많다고 합니다. 네, 새로운 비전을 갖고 나 열심히, 어, 올해 열심히 살아봐야겠다, 가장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게 많냐면 교회 등록자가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교회, 성당, 절 등 종교시설 또한 새로운 등록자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월이 지나면 그 많던 게 뚝 떨어지게 되죠. 네. 참 인간이 참 간사하다라는 것들을 여기서 볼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가 지나면 우리는 이상하게 다시 마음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제 이월이 되면은 그래, 아, 우리 다 일월 달에 했던 새해 시작 다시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 먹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게 됩니다. 겨우 한 달이 지났는데 말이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새로운 시작이라는 단어가 어떠한 특별한 계기가 있어야지 의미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것은 변화에 있어 자기 자신의 의지도 자신에게 새로, 새로움을 주는 것에 계속 이제 설득을 당해야 된다는 거죠. 야, 새롭잖아. 이 새로움에 너도 새로운 거 한번 해보지 않겠어? 자신을 설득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우리는 새로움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는 그런 완고한 의지를 갖고 있는 우리에게 이 특별한 시, 새 시작을 매 순간 할 수 있는 그 비밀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매 순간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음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럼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좀 집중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저자인 바울도 참 우리만큼이나 완고한 사람이었습니다. 어, 어쩌면 당연히 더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에 대한 배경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바울은 첫 번째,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철저한 유대교 바리새파 사람이었습니다. 율법으로는 더 이상 흠잡을 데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서 정확하게 지켜나가는 사람이었고, 정확하게 지켜나가지 못한 사람들을 눈치채고 알고 그리고 그들을 이제 정죄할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별명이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 그런 그에게 율법을 완성시키기 위해 이 땅에 왔다라고 하며 이전의 율법의 해석들을 완전히 바꿔버, <clears throat> 바꿔버리는 패러다임을 행하는 예수 그리스도는 참 눈에 가시였을 겁니다. 네, 그러하여서 어, 그 율법의 완성을 시키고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울은 이단으로 간주를 했었던 어, 상황이었습니다. 네, 두 번째로 바울은 그 시대의 최고의 지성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는 로마 제국이 통치를 하고 있던 시대였죠. 바울이 살고 있고 바울이 태어난 곳은 <clears throat> 지금의 터키 지역인 길리기아였습니다. 이는 로마 제국 안에서도 학문과 철학의 최중심지였습니다. 철저한 율법과 더불어서 그 헬라 문화권 내에서 태어나고 가장 최고의 지도자 안에서 교육받고 성장했었습니다. 그리하여서 그곳에서도 <clears throat> 저희가 많이 들어봤던 플라톤 철학, 스토아 철학 등의 최고의 학문을 이미 습득하여서 나의 지성이 완성된 상태였습니다. 그렇죠. 우리도 알다시피 오랜 세월을 자신의 신념을 갈고 닦아서 확고해진 사람들에게 어떠한 가치관이 새로 주입되기란 쉽지가 않다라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특히 수많은 교육을 받은 이런 바울과 같은 사람에겐 말입니다. 그런 바울에게 그리스도는 그저 이단일 뿐, 이단을 다시 바꿔서 이단을 핍박하여서 내가 믿는 유대교를 어, 이단으로부터 보호해야겠다라고 믿는 바울에게 한 가지 이야기가 생겨납니다. 그는 예수가 승천한 후에 만개하는 그리스도인을 핍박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본격적으로 그리스도인을 체포하여서 핍박할 계획을 세워 떠나고 있는 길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길에서 마주한 한 가지 계기로 유대인 중에 유대인인 그 바울이, 그 완고했던 바울이 완전하게 변화하게 됩니다. 딱 한 가지 계기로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시다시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러 가는 중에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하늘에서 빛이 비추며 그의 눈이 멀고 어떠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네, 사도행전 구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이 질문을 듣고 사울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예수는 죽었고 승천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그 승천한 예수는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이단의 이미지, 죽고 나서 더 이상 없어야 될 존재인데 그 음성이 바울에게 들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 이 질문에 사울은, 바울은 그는 단순히 사람들을 핍박한다 생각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너는 나를 믿는 이들이 아닌 나를 핍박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놀라 묻습니다. 누구시니이까? 주여, 누구시니이까? 그러자 분명하게 다시 한번 음성이 들립니다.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예수님은 단순히 죽음을 당한 나사렛 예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부활하신 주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계신 구주셨습니다. 그것을 바울은 그 현장에서 알게 되지요. 그 짧은 음성과 만남을 통해서요. 그 찰나의 만남은 그의 삶을 완전하게 송두리째 바꿔버립니다. 눈이 먼 그는 빛을 통해서 눈이 멀게 됐습니다. 눈이 먼 그는 자신의 완고함에, 세상의 지식에 자신이 이미 눈이 멀어 있었구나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온전히 나아갑니다. 그의 이름은 히브리 이름으로 사울의, 사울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잘 전파하고자 헬라 이름인 바울로 이름을 바꾸었고, 복음을 전한다는 죄목으로 사형에 처하기 전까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그 한평생을 살게 됩니다. 그것이 바울의 바로 이야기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특별한 변화의 시간을 줍니다. 그것이 찰나의 순간이었는데도 말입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붙죠. 그 조건 어떤 거였냐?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우리의 삶을 언제나 바뀔 수 있지만 단 한 가지 조건을 말씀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에 대한 원래 이제 성경의 원문을 봤을 때 동사 파렐코마이는 완전히 지나갈 것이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다. 근데 어떻게 조금 또 남지 않고 완전히 지나갔다 라는 헬라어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롭게 살 수 있죠. 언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말이죠. 이 말씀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 보낸 서신에서 적혀있던 고린도 후서 말씀입니다. 고린도에는 초대교회에 수많은 문제들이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더 말씀을 알고자 상황적인 것도 한번 보고, 보고자 원합니다. 외부적으로는 로마와 유대교로부터 굉장히 핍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로마로부터는 환영받지 못하는 종교였었고요. 유대교로부터는 이단으로서 핍박을 받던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 그러므로 수많은 배교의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파벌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 로, 로마 문화권 내에서 그리스도인임에도 로마의 문화를 살고 있던 이들이 그리스도인으로 변화했는데도 그 로마의 어, 취향들, 그러한 가치관들을 여전히 갖고 있어서 성적인 문제, 도덕적인 타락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던 상황이었죠. 또한 배교한 이들의 문제들도 계속 마주하고 있었고, 그리고 어, 저희도 이제 저, 자, 참 민감한 문제지만 얘는 베드로파야, 얘는 바울파야, 자신들이 따르는 사도들 파로 나눠서 파벌 문제 또한 있었습니다. 서로의 과거를 갖고 왈가불가하고 있었습니다. 너 맞지 않니? 너가 틀리지 않니? 그걸 또 떠나서 잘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계속 정죄하고 그 정죄에 대해서 파벌이 나뉘고 있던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그 죄가 가득한 교회에 서로를 용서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며 바울은 계속 고민을 하고 있던 시기였죠. 그리고, 그리고 나서 바울은 고민합니다. 아, 이 죄악의 문제들을 과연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그러다가 바울은 생각하게 됩니다. 아, 내가 변화했던 것들을 이들에게 말하면 어떨까? 그래서 기억을 되뇌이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전 것은 지나갔다. 그러니까 서로의 잘잘못에 대하여서, 자신의 죄책에 대하여서 돌아보지 않아도 괜찮아. 더 이상 정죄하지 않아도 괜찮아. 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왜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미 새 것이 되었으니까 라고 말하기 원했던 것이죠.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서 이 새로운 시작은 새해가 되지 않아도, 나에게 어떠한 큰 사건이 있지 않아도 항상 가능한 일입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각자 한번 <clears throat> 되뇌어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다 라고 항상 자신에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참 설교에 없지만 저도 개인적인 거지만 졸업하고 나서 아, 난 이제 완전한 새 사람이 되었다. 그래, 나는 이제 모든 것, 그러니까 죄로부터 나의 얽매였던 것으로부터 난 졸업 이후에 자유하게 되었다 라고 저는 사실 굉장히 믿고 살았는데, 야, 어제 또 어제 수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뭐야, 난 변한 게 하나도 없잖아. 졸업 이전이랑 똑같네. 근데 졸업이라는 포인트가 저에게 새로움을 줬는데 난 이제 새로운 것이 없는데 뭘로 찾지? 그쵸, 저 자신에게도 똑같이 외쳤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난 모든 순간 새롭게 될 수 있구나 라고 우리는 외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이 과연 어떠한 의미인지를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은 바로 그 이름을 믿는 것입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왜 오셨는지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죄로 얽매인 우리에게, 죄로부터 더 이상 자루, 자유로울 수 없는 우리에게, 이 죄의 문제를 갖고 더 이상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우리의 의를 대신하여서 예수님이 모든 것을 대속하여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죠. 그리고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말이죠. 우리는 그저 그 이름을 믿으면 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이름을 믿는 것, 그것만으로 첫 시작, 예수님과 함께하는 첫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첫 번째 가치입니다. 예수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믿는 것. 네, 두 번째는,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난 믿었다 나서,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고난을 마주하고 여전히 성화의 시간을 거쳐가게 되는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순간을 예수님과 연합하며 살기, 살아야 합니다. 제가 청년들에게도 굉장히 많이 말하는 것입니다. 이상하게 요즘 세대들, 요즘 세대들이 어, 그게 큽니다. 주일날 너무너무 이제 어, 소통도 많이 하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집에 가기 싫어하고 하는데 주일만 되면 카톡방이 조용합니다. 마치 오 일 동안 <laughs> 마치 남같이 조용해요. 네, 그러다가 토요일, 일요일이 되면 조금씩 카톡이 오다가 주일에 만나면 아유, 다시 한번 야, 우리 너무 반갑다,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전도사님 하면서 다시 이제 어, 만나면 이제 웃고 다시 주, 그 주말이 되, 주중이 되면 조용해지고 하는 것들을 살게 됐죠. 그러면서 <clears throat> 이 청년들을 보면서 어떻게 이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일주일 내내 이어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데, 또 한 가지, 그럼 어떻게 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일주일 동안 우리가 살 수 있게 할 것인가 어, 라는 것들도 굉장히 고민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요즘에 말씀 읽기를 계속 공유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좋은 계기가 되고는 하는데, 어, 우리의 삶 또한 그렇습니다. 우리 삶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 그러면 그 순간, 다시 주일 오는 그 순간까지가 아니라 모든 순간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면서 살아가는 것들인 거죠. 어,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떠한 행복이 있을 때 우리는 계속 예수님께 아뢰 수 있습니다. 그쵸? 모든 순간을 예수님, 아, 저 너무 힘든 마음이 있어요. 예수님 제 마음 좀 돌봐주시고 제게 좀 힘을 주세요 라고 모든 순간 말할 수 있습니다. 어, 그쵸? 왜냐하면 우리 모든 것을 예수님이 어린 아이의 말처럼 들어주실 걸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들 아뢰면서 우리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연합하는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는 것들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것이 바로 두 번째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간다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일까요? 네, 자, 어, 이제 결혼하신 분들 잘 아시겠지만 어, 배우자와 몸을 비비고 같이 숨쉬며 살아갈 때 우리는 배우자를 닮아간다는 것들을 우리는 어, 알 수 있죠. 실제로 어, 친구끼리도 친한 친구랑 같이 있으면 그의 행동을 닮고 어, 그의 뭔가 가치관도 배워가고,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살을 비벼가면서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서로 닮아가는 것들을 세상 속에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모든 순간을 예수님과 함께 살아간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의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부수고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세워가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것이 참 쉽지 않은 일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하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바른 길임을 나아가서 경험했던 분들은 내가 죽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히려 반듯하게 하나님의 창조 목적 그대로 세워지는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과 살아갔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와 함께 모든 발자취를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우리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우리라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든 순간 우리에게 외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우리는 새롭게 되었다라고 말이죠. 네.
우리 이제 일월 달이 어, 끝나가고 있습니다. 어, 각자의 신앙적인 목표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 목표들 흐려지고 있는 때가 아닌가요? 네, 저도 마찬가지고 흐려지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 안에 다시 한번 자신들에게 외쳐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지금뿐만 아니라 모든 순간 나의 낙담의 때, 좌절의 때가 있다라면 나에게 외쳐보기 원합니다. 그치, 내가 나로 인해 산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이 모든 순간 내가 다시 일어날 수 있구나 라고 외치는 우리 제자들교회 모든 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음. 네.